순서. 지금 요거 우리 그 20% 캐시백 다 올라갔습니다. 네. 어떻게 되느냐? 우리가 보너스가 몇 군데지 회사가? 20만 군데.
20만 군데.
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주유소에 가서 다 돈 쓰는 거 다 됩니다. 편의점 다 됩니다. 이마트, 하이마트까지 됩니다. 다이소, 예? 이마트 에브리데이, 농협, 롯데마트, 코스트코 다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지금 편의점에 갔어. 돈 썼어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편의점 사진을 꾹 누르면 이렇게 딱 뜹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20% 입력하기 돼 있죠? 요거를 눌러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? 요게 딱 뜹니다. 맞죠? 그러면 이제 영수증을 보고 날짜, 그 다음에 부가세 얼마, 물품 가격 얼마, 요것만 넣습니다. 이거 할 수 있어요? 없어요, 이제?
집에가 자랑할 때.
이거는
내가 엊그제 식구들 보고 우리 아들 보고 나는
네, 잠깐만요. 얘기 중간에 끊으면 안 되고 나중에 내 질문 받아. 자, 요거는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등록하기 꾹 누르면 어디로 넘어가냐면 여기로 넘어갑니다. 요건 뭐냐? 요걸로 영수증 사진 찍어서 등록하세요, 이 얘기예요. 그러면 카메라 누르면 여러분들 사진 찍었잖아요. 영수증 놓고 찍으면 돼. 아니면 지금 오늘 바빠. 아유, 나 이번에 월요일날부터 화요일날 수요일날 바쁘니까 쓰는 대로 그냥 찍어만 놔. 그랬다가 내가 목요일날이나 등록을 하려고 그러면 이미 저장돼 있는 사진을 여기에 가서 불러오면 되는 거예요. 맞죠? 그건 할 줄 알잖아. 똑같아요. 여러분들이 쓰는 거. 그럼 여기서 불러다가 집어넣고 등록하기 누르면 끝. 자, 요거 한번 읽습니다. 시작!
카메라로 영수증 사진을 찍고 확인 버튼을 누른 후 등록 확인 후면 끝남. 2분이면 충분함.
자, 다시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갑니다. 자, 1번.
SPG 보너스 상품 중 해당 상품 사진을 누른다.
누르니까 사진이 커졌죠? 그러면 거기에서 2번.
20% 입력하기를 누른다.
요거 써있죠? 요거 눌러.
그 다음에 세 번째 시작!
영수증의 날짜, 부가세, 부가세 제외 금액, 과세 물품 가액 입력하고 파일 선택을 누른다.
요거 영수증 보고 요것만 넣으면 돼요. 세 가지만 넣으면 돼. 예? 주소니 뭐니 다 필요 없어요. 옛날엔 그거 다 입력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다 없도록 프로그램으로 다 해놨어요. 그냥 날짜는 넣어야 돼요. 이 영수증이 어느 영수증인지 확인을 하려면 요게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여기에 액수를 넣어야 내가 나중에 우리 회사에서 이 영수증하고 딱 맞춰볼 수가 있어요, 없어요?
있습니다.
있죠? 아무 영수증이나 막 찍은 거 주지는 않습니다, 절대로. 맞죠? 그래서 요거를 넣고 그 다음에 4번 다시 시작!
카메라로 영수증 사진을 찍고 확인 버튼을 누른 후 경로 확인 누르면 끝남.
2분도 안 걸려요. 여러분들이 이제 해버릇하면요, 그냥 누르고 하고 칙칙 1분도 안 걸려요.
쉽다 때문에 1분 안 걸려.
예. 그래서 요렇게 끝나는 거예요. 쉬워요, 안 쉬워요?
쉽습니다.
지금 내가 왜 이걸 이렇게 했냐면요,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번만 가르쳐주고 해보면 할 수 있게끔 만든 거예요. 젊은 사람만 하는, 젊은 사람은 손가락이 빨라가지고 뭐 다 넣으라고 그래도 넣는 거 1분이면 다 넣어. 다락다락 다락다락. 근데 여러분들은 손가락 하나 가지고 더듬 더듬 왔다 갔다, 틀리면 또 지우고 그러다 보면 아씨 힘들어.
잘 안 돼.
힘든 것도 아닌데 아 힘들어 못해 먹겠네 이런 소리 나올까봐 미리미리 따다닥 따다닥 다 넣게 돼 넣어줬단 말이야. 그러나 이거는 우리 기술이 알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넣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필연이야. 아시겠죠? 자, 창업 이벤트! 시작!
창업 기념 이벤트.
이벤트.
요게 지금 여러분.